포항 남구 대잠동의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. 첫 번째는 최근 삼 개월 동안의 실거래가입니다. 삼십사 평의 평균 실거래가는 오억 육천오백만 원 선이었습니다. 분양가는 이보다 이삼백만 원 정도 낮았습니다. 삼십사 평 평균 분양가는 오억 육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. 분양 이후로 사 개월 정도가 지난 지금 가격 변동은 거의 없는 상황이네요. 입주 예정일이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는 분들도 시장 분위기를 좀 더 보고 결정하겠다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거래 건수를 확인해 봤습니다. 삼십사 평 기준 국토교통부에 신고된 분양권 거래 건수는 이월에 팔십육 건, 삼월 이십구 건, 사월은 열 건, 오월 여덟 건이었고 팔십사 에이 타입의 거래가 대부분이었습니다. 가장 인기 있는 타입은 에이타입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팔려고 내놓은 매물입니다. 분양가에서 플러스 피 천만 원 정도에서 마이너스 피 백만 원 정도의 매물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실제로 거래가 되는 가격을 보면 분양가에서 플러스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의 피를 주고 거래가 되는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. 이런 분위기는 당분간 이어질 것 같습니다. 아직 분양 매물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부동산 시장 분위기도 살펴봐야 하기 때문입니다. 공급 평형은 삼십사 평, 삼십오 평, 사십구 평, 오십팔 평, 칠십 평입니다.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구월입니다. 포항 남구에 흔치 않은 신축 대단지 아파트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이 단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간결하고 섬세한 아파트 정보 디디하우스였습니다.
구독, 구독.